교촌치킨은 2017년 전국 가맹점 매출 1위를 올킬할 정도로 승승장구하던 브랜드로 실제로 10년 동안 치킨업계 1위였다가 최근 BHC에게 1위를 내줬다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배달비. 교촌치킨은 2018년 5월 업계 최초로 배달 유료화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배달 주문 시 2,000원의 배달 서비스 이용료를 추가로 붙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교촌이 배달비를 받기 시작하면서 다른 치킨 업계에서도 배달비를 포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배달앱이 보편화된 현재는 배달비 별도 정책이 굳이 교촌만의 시스템은 아니긴 하지만 그 당시 배달비를 처음 도입하였고 그로 인해 교촌이 배달비 유료 정책의 보편화를 주도한 업체라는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두 번째, 가격 인상. 교촌치킨이 이미지가 안 좋아진 것은 치킨값 인상에 앞장섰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촌치킨의 경우 2014년 기습적으로 치킨 가격을 6% 인상시켰었는데 당시 생닭 가격이 하락하는데 가격을 인상한 교촌치킨을 치킨업계에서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다수였다고 합니다. 교촌치킨은 21년 11월 또 한 번 가격 인상을 합니다. BHC와 BBQ에선 가격 인상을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으나 얼마 뒤 다른 업체들도 가격 인상을 하면서 치킨값 상승에 주도적으로 앞장섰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23년 4월 3일 또다시 교촌치킨 주요 메뉴의 가격을 3,000원씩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뒤 5월 22일 네네치킨과 처갓집 양념치킨 등 일부 다른 치킨들도 가격을 인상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교촌치킨이 가격을 올리면 다른 치킨들도 올린다는 이야기가 공식처럼 나오게 되었습니다. 교촌치킨에 대한 안 좋아진 여론 때문일까요? 교촌의 주가가 하락하게 됩니다. 교촌치킨의 1분기 매출액은 전년보다 8% 줄었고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32.4% 감소하였습니다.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함이었을까요? 교촌치킨은 인상했던 금액인 3,000원 할인 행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교촌치킨의 기대와는 달리 오히려 여론은 올린 만큼 할인할 거면 왜 인상한 거냐? 조삼모사다. 할인해줘도 안 먹는다. 는 반응까지 여론은 냉담하기만 했습니다. 그 결과 손님이 줄었다는 기사까지 나오면서 교촌치킨은 최악의 위기를 맞이한 상황입니다. 교촌치킨이 이를 극복하고 다시 1위가 될지 궁금합니다. 여론 반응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